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먹고 사는 이야기입니다. 일요일은 방콕주인데 오늘은 나와봤어요. 사람 구경하러요? 경의선 숲길을 걷고 싶어서요? 아니요. 쉑쉑버거가 홍대에 생겼대요. 그래서 나왔어요. 먹으려고요. 저희 집 주변이 온통 맛집이에요. 그래도 맛집 잘 안 다니거든요. 그런데 햄버거는 못 참아요. 언제 철들까요? 다이어터라면서요. 그죠? 아직은 6월이라 쨍하긴 해도 그늘은 선선할 줄 알았는데요. 전날은 습했어요. 아, 여름이 또 시작이구나. 전 여름을 싫어하거든요. 일단 끈끈하죠. 수시로 비가 오죠. 자외선이 너무 강해서 잡티 생기죠. 에너지가 빨리 닳아서 지치고 무기력해지죠. 여기까지는 여러분들과 비슷하죠? 제가 여름을 싫어하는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머리 때문이에요. 어이? 머리요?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머리카락 때문이죠. 전 타고난 곱슬머리예요. 반곱슬도 아니고 꼬불꼬불해요. 수세미 같은 그런 꼬불꼬불함이나 흑인 머리처럼 살을 파고드는 그런 꼬불꼬불함은 아니고요. 외국인들 있잖아요. 머리 정신없는 그런 곱슬거리는 거 있죠? 그런 정도의 곱슬머리를 가졌어요. 그들은 색깔이나 밝죠. 저는 완전 짙은 흑발에 규칙성 없는 구불거림 때문에 제 머리 스타일이 예상이 안 돼요. 자고 일어나서 달라지고 바람 불어서 달라지고 이 정도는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거고요. 오늘처럼 습할 때 습기를 머금은 제 머리는 그야말로 폭탄이 돼요. 꼬불거림도 심해지고 부피도 뻥튀기가 되어서요. 50평생 같이 살아왔는데도 적응이 안 돼요. 별별 걸 다 해봤어요. 쫙 펴보기도 하고 아예 파마도 하기도 하고요. 고불거리는데 왜 파마냐고요? 파마는 적어도 규칙성 있게 꼬불거리잖아요. 몇 시간을 공들여 미용실에서 예쁜 머리를 했다고 해도 또 시간이 지나면 제 머리대로 나잖아요. 한참 예민했던 어릴 때는 컴플렉스를 넘어서 이건 답이 없는 재앙 같았어요. 차라라한 머리는 얼마나 축복이에요. 얼굴 좀 덜 생겨도 머릿결만 좋아도요. 얼마나 커버가 되는데요. 여성분들은 많이 공감하실 거예요. 머리카락이야말로 여성스러움을 나타낼 수 있는 가장 자연스러운 외모이자 액세서리라는 것을요. 전 여성스럽긴 틀렸네요.
저희 20, 30대는 지금처럼 곱슬머리에 대해 관리법이나 스타일 방법들에 대한 정보가 부족했어요. 그저 쫙쫙 펴는 스트레이트가 전부였죠. 그렇게 줄기차게 스트레이트를 해왔는데요. 이 곱슬머리가요, 또 취약한 것이 잘 끊어져요. 가지가지 하죠? 스트레이트를 하고 나면 머리가 푸석해지고 잘 끊어져서 허수아비 아저씨 꼴이 난다니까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비용은 비용대로 들고요. 관리도 부지런한 사람이 하지요. 전 아우 못해요 못해. 그래서 할 수 없이 묶어 다녔어요. 샴푸한 다음에 대충 말리고 후딱 묶어버리면 스타일 할 것도 없이 끝. 머리에 드는 시간은 단 몇 분이면 끝이에요. 아시다시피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살아왔던 저에게는 딱이었죠. 40대에는 너무 바빠서 그냥 제가 곱슬머리였는지도 모르고 살았어요. 그러다 50이 딱 되니까 또 새삼 그렇게 머리 스타일을 바꾸고 싶은 거예요. 볼륨 매직은 그렇게 머리카락이 상하지 않는다는데 해볼까? 유튜브를 보니까 아주 곱슬거리는 사람도 자연컬을 최대한 살리는 스타일 방법을 가르쳐 주던데 그것을 좀 따라 해볼까? 앞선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게으르잖아요. 게다가 일단 미용실에 몇 시간을 투자한다는 것은 너무 비효율적인 것 같아요. 비용도 어마무시하지만 결국 또 제 머리대로 나올 거잖아요. 미용실에 가면 환영받지도 못해요. 악성 곱슬이라는 등 이걸 언제 다 펴냐는 등 그분들의 노고는 알고 있지만 저 입장에서는 제 돈 내고 제가 이런저런 눈치를 보는 미용실이 참 불편하거든요. 40대만큼 바쁘진 않지만 나름 이런저런 일 때문에 제 머리 스타일은 여지껏 묶음 그 상태네요. 길을 가다가도 영상을 찍을 때에도 우아하게 머리카락을 쓸어 넘기는 분이나 바람결에 자연스럽게 흩날리는 머리카락을 볼 때마다 저도 모르게 작게 한숨이 나와요. 이번 생엔 망했네. 우울할 때 마인드 컨트롤을 해야 한다 했어. 곱슬머리는 단점이지만 분명 좋은 점이 있을 거야. 아무리 떠올려 봐도요, 곱슬머리는 단점일 뿐 장점은 하나도 없네요. 아무래도 스타일을 바꿔보고 싶어서 제가 이것저것 눌러봤나 보죠. 유튜브 알고리즘이 저를 어디론가 이끌었는데요. 보통은 얼굴형에 따라 거기에 걸맞는 헤어스타일을 추천해주는 방식이에요. 둥근형, 계란형, 긴형, 하트형 대략 이렇게 나누어서 설명해 주시지요. 채널명은 잘 모르겠어요. 그날 보게 된 그 채널 안에는 얼굴의 전체적인 윤곽이 아니라 얼굴의 상, 중, 하, 좌우에서 봤을 때 유독 도드라지는 부분에 포커스를 맞추어서 헤어스타일을 추천해 주시는 분이었어요.
이런저런 조언을 듣고 있다가 어떤 단어 하나에 딱 꽂혀서 제가 정지를 눌렀지요. 그 단어는 주걱턱이라는 말이었어요. 주걱턱을 가진 저로서는 완전 솔깃이죠. 화면을 앞으로 다시 돌리고 제대로 들어봤어요. 하관이 길거나 주걱턱이신 분들은 머리를 묶는 것이 좋대요. 전 아주 잠깐 생각에 잠겼다가 무릎을 탁 쳤어요. 제가 20년 동안 해온 머리, 묶은 머리가 저에게 제일 잘 어울리는 머리였다고요? 제멋대로 비뚤비뚤 꼬불꼬불한 머리를 잠재우기 위해서 했던 묶은 머리가요? 저의 최대 컴플렉스인 주걱턱을 가리기 바빠서 항상 풀고 얼굴을 좀 가리고 다녔던 게 예쁜 게 아니었어요. 아예 드러내고 다니는 게 오히려 어울린 거였다고요? 허탈하네요. 재앙 같았던 제 곱슬머리 때문에 저도 모르게 저에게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을 하고 다녔던 거네요. 다 늙어서 돌려깎기 하는 큰 수술을 할 수도 없고 주걱턱을 가지고 살아야 될 것 같은데 그럼 저는 평생 묶어 다녀야 되네요. 헛웃음만 나오네요. 그러고 보면 제 컬리 헤어, 곱슬머리에게 고맙다고 해야 될까요? 한참 멋부리던 방황의 시기인 20대를 빼고는 30대에서부터 50대까지 그저 아무 생각도 하지 않고 묶어 다니게 한 장본인이 곱슬머리잖아요. 덕분이네요. 한순간에 저의 최대 단점이 장점으로 등극하는 순간이네요. 아까 곱슬머리 단점 하나도 없다고 했는데 아니었네요. 제 얼굴형에 딱 맞게 머리를 묶고 다니게 한 것도 장점이고요. 몇십 년 동안 미용실 안 간 것, 그 시간과 비용을 굳힌 것도 큰 장점이지요. 헤어 제품에 공을 들이지 않은 것도 큰 장점이에요. 아주 유쾌한 반전은 아니지만 어쨌든 단점이 장점으로 바뀌니까 기분이 썩 나쁘진 않아요. 자연컬을 그대로 살릴 만한 부지런함도 없고 미용실에서 몇 시간씩 시간과 돈을 쓰고 싶지도 않고 게다가 묶는 것이 가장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이다. 안 묶어 다닐 이유가 없잖아요. 할 수 없어서 머리 묶을 때랑 어울려서 머리를 묶는다는 것은 의미가 다르죠. 갑자기 여기 경의선 숲길에서 머리 풀고 다니시는 분들 하나도 부럽지가 않아요. 어쩜 이래요? 사람이 마음먹기에 진짜 세상이 달라 보이네요. 마음 한켠이 후련하고요. 자신감이 생기네요. 아유, 인생 뭐 있나요? 영원한 것도 아니네요. 몇십 년 묵은 단점이 이렇게 한순간에 장점으로 바뀌고요. 정말 너무 심각한 단점 빼고는 어지간한 사유의 단점은 모두 장점화 시켜버립시다.
사람 관찰하고 분석한다고 음험하다는 등 사람 가린다는 등 별별 소리 들었는데요. 얼마 전까지 그게 저의 단점인 줄 알았어요. 그 단점 덕분에 지금 저는 저를 잘 분석하고 관찰해서 이렇게 영상도 찍고 있잖아요. 단점, 장점, 습자지 한 장 차이네요. 단점, 장점 모두 제가 갖고 있는 거니까요. 마음에 안 든다고 섣불리 버리거나 슬퍼하지만 말고요. 저 열무 비빔밥처럼 쓱싹 쓱싹 잘 비벼서 남은 인생길 맛깔나게 재미나게 살아봅시다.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다음 주에 또 봬요. 먹고 사는 이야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실 거죠?